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숏 게임 10m에서 40m 거리를 여러분들께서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께서는 이 10m랑 40m를 잘 치셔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린 미스를 했을 때 치게 되는 거리가 10m에서 40m입니다. 이거를 잘 해주셔야 퍼팅이 쉬워질 수가 있고 타수가 확확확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어프로치 10m, 40m 잘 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미 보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굉장히 핫한 백화점에서 난리가 난 숏 게임기 헤라디아와 제가 함께하게 됐고요. 오늘도 이 헤라디아와 함께해서 이 10m, 40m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했을 때 잘하기 위해서는 임팩트를 먼저 여러분들께서 실수 없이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어드레스와 백스윙이 중요합니다. 자, 어떻게 해주셔야 하냐면요. 일단은 그립을 잡을 때 가운데다 놓고 잡아주세요. 왼쪽으로 밀어놓고 잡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은 훅 그립, 스트롱 그립 잡게 되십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가운데에다 놓고 그립을 잡아주세요. 그러면 거의 뉴트럴 그립을 잡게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립의 끝의 위치를 약간만 왼쪽으로 한 1cm 정도만 왼쪽으로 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밀면 안 되세요. 살짝 1cm 정도만 밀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뭐냐면 이 코의 위치를 왼발 엄지발가락에 위치해 주셔야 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척추의 각도가 왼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데 이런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주면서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드라이버를 칠 때 몸의 각도를 오른쪽으로 기울이잖아요. 네, 그 이유는 공을 올려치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 이 어프로치는 클럽 중에서 가장 위에서 아래로 내려쳐야 되는 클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척추 각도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여러분들께서 위에서 아래로 공을 맞추기가 훨씬 쉽단 말이에요. 근데 보게 되면은 어프로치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머리가 왼쪽으로 와서 체중이 왼쪽에 실리는 것이지 뭐 골반을 밀어서 왼쪽에 실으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머리 위치를 왼쪽으로 두는 걸 알려드리면은 진짜 일반 골퍼분들 숏 게임 정말 많이 좋아지시고 계속 실력이 계속 상승세를 타면서 실력이 좋아지세요. 그러니까 꼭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립을 가운데에 잡고 1cm만 왼쪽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네, 코가 왼발 엄지발가락 위에 있게끔 해주시고 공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임팩트가 좋기 위해서는요, 백스윙이 좋아야 합니다. 어프로치에서 좋은 백스윙은 몸이 돌아가지 않는 게 좋은 백스윙이에요. 백스윙을 들었을 때 몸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게 되면은요, 몸의 중심이 많이 움직여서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채가 뒤로 돌아가면 안 되고 위로 올라오려고 하셔야 돼요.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오른손과 오른팔을 이용해서 해주셔야 되는데 오른손을 꺾고 오른팔을 접어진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주게 되면은 몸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 수가 있어요. 몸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주는 느낌. 몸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주는 느낌.
이렇게만 여러분들께서 백스윙을 해주시게 되면은 훨씬 더 임팩트가 정확하게 들어가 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코의 위치가 왼발 엄지발가락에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백스윙을 들고 공을 치는 과정에서도 계속 코가 왼발 엄지발가락 위에 있어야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백스윙을 들 때 뒤로 가면서 몸이 회전이 됐다? 그러면 다시 되돌아오면서 공을 맞추기 때문에 뒷땅이나 탑볼을 많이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백스윙 드실 때 어프로치는 위로 들려고 하셔야 돼요. 오른손을 이용해서 위로 들려고 해주세요. 네. 20m. 아, 약간 짧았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께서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스윙 테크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 10m에서 40m 정도 이내의 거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요. 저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되게 이 거리감을 계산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5시, 7시 하면은 10m, 4시, 8시 하면 20m, 3시, 9시 하면은 30m, 막 이런 식으로 스윙 크기를 딱딱딱 정해가지고 세분화시켜서 10m, 20m, 30m, 40m 이렇게 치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는 맞을 수가 있기는 할 텐데 실력이 딱 거기까지예요. 사실 계산적인 것과 감각적인 게 필요한 겁니다. 감각적인 건 그럼 어디서 오는 거냐? 연습량과 경험에서 오는 거예요. 많이 해봐야지 사실 실력이 늘 수 있고 거리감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10m, 20m, 30m, 40m 이 거리를 칠 때요, 여러분들께서 내 스윙 크기를 여기서 여기, 저기서 저기 이런 식으로 정하면은 실력이 딱 거기까지 머물러지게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은 안 되고요. 계산의 틀은 처음에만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놓는 거지 나중엔 그 틀은 깨야 되고요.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 40m 이내 거리에 들어오게 되면은요, 타겟이 어느 정도 눈에 보여요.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이 홀컵이 타겟이 보이는데 그 타겟을 자주 보고 계속 쳐보셔야 돼요. 내 틀 안에 갇혀서 여기서는 이게 10m, 이게 20m, 30m 이렇게 치면은 딱 거기까지 실력이 멈춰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10m부터 40m 거리는 가깝기 때문에 스윙 크기로 세분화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눈으로 타겟을 보면서 많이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헤라디아와 함께 하게 된 건데요. 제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사실 저희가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한다고 하면 60분이라는 시간 정도를 보통 평균적으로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간에 연습을 할 때 숏 게임에 투자하는 시간이 길어봐야 한 5분 정도 투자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 거의 반 이상은 드라이버 그리고 이제 아이언 치는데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 10m, 40m 이내의 거리는 여러분들의 이 타수를 줄이는 것과 여러분들의 이 핸디캡을 줄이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단 말이죠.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선수 생활에 이 숏 게임만 10m, 40m 거리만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연습장 가셔서 1시간 동안 이 10m, 40m만 하라고 하면은 돈을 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헤라디아와 함께 하게 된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이 헤라디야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요, 일단은 실전에 나가서 공을 쳤을 때랑 거리가 비슷해요. 비슷하기 때문에 정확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박형준 하와이골프 이름 걸고 보증을 할 수가 있어요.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제가 다른 이제 뭐 스크린 골프도 쳐보고 또 이제 트랙맨이라는 스윙 분석기를 사용을 해보는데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딱 30m 치려고 했는데 딱 30m 나갔죠. 혹시라도 거리감이 안 맞으면 어떡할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헤라디야 안에는 어프로치 연습뿐만 아니고 퍼팅 연습도 가능합니다. 퍼팅도 제가 연습을 해봤는데 거리감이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헤라디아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퍼팅 연습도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제가 10m에서 40m 거리를 하루에 이 2시간에서 막 3시간씩 연습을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매일 1시간 연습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뭐 좀 조금 덜 하세요 이게 아니고요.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더하면 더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이 연습장만 틀어놓고서 계속 1시간을 치려고 하면은 사실 이것도 되게 즐거운 시간인 거거든요. 아, 내가 이제 20m 거리는 이거구나, 10m 거리는 이거구나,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혹시라도 좀 지루할 수 있는데 여기에 게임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캐리 거리를 확인할 수 있는 게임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캐리와 런까지 계산하면서 칠 수 있는 게임도 있고요. 그리고 어프로치를 해서 이제 퍼팅으로 마무리 홀아웃 하는 것까지 게임이 있습니다. 그 연습을 계속 이용하면 여러분들께서 매일 1시간씩 연습하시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20m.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헤라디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우선은 현대백화점 미아점에 가면은 이 헤라디야 쇼룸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직접 보시고 또 시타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시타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헤라디아가 렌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월 9만 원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보통 연습장 가서 1시간 연습장을 끊으면 요즘에 평균적으로 한 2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2만 원이라는 돈을 내고 연습장에 가서 어프로치 연습을 1시간을 하고 온다 생각해보세요. 진짜 돈 아깝다고 생각이 든다니까요. 대부분은 이제 드라이버랑 아이언 치기 바쁘죠. 사실 그것도 연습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월에 9만 원을 낸다고 생각하고 매일 1시간 이 연습을 한다? 그럼 저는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뽕을 뽑습니다. 뽕을 뽑고도 남습니다. 진짜로요. 자, 그리고 이 헤라디아가 할인을 안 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헤라디아와 얘기를 해가지고 구매하실 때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 코드에다가 하와이 골프 검색을 하시면 10만 원 상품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코드창에 꼭 하와이 골프 검색하셔서 10만 원 상품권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집이나 사무실에 왔다 갔다 하는데 거슬리지 않는 곳에다가 한 평만 있으면 되거든요. 한 평만요. 놓고서 여러분들께서 매일 1시간씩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 실력 좋아지고 월에 9만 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습장 가서 1시간 할 거를 집에서 1시간 한다 생각하면 월에 9만 원이 절대 비싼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헤라디야 여러분들 직접 구매하셔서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그린 주변 어프로치 숏 게임 10m에서 40m 거리 잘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여러분들 실수 없는 임팩트 하셨으면 좋겠고, 헤라디아와 함께 연습을 많이 하셔서 거리감을 여러분들께서 키우셔서 라운딩 나가셔서 성공적인 어프로치 해서 타수를 확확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레슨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